네, 오늘은 상대팀이 파워플레이를 했을 때 수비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어, 우선 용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어, 파워플레이 또는 어, flygoalkeeper라고 불리고 있고요. 어, 필드 플레이어 선수가 이제 골키퍼의 유니폼을 어, 상의만 어, 입고 나서 이제 플레이를 하는 경우를 얘기를 합니다. 지고 있는 팀이 주로 빠른 시간 안에 이제 득점이 필요할 때 이 파워플레이를 좀 사용을 어, 하고는 합니다. 네, 그러면 오늘 주제인 어, 상대팀이 파워플레이 시에 어, 수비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어, 특정 타이밍을 통해서 어, 강도 높은 프레스와 함께 공격팀의 패스 코스를 차단을 하면서 수적 동률을 만드는 방법이 있, 있습니다. 이 방법을 통해서 어, 골문이 비어있는 상대팀에게 역으로 좀 부담을 주고 어, 거기에 더불어서 실수를 좀 유발하거나 인터셉트를 통해서 상대가 원하는 것을 못하게 하고 어, 가장 좋은 결과물이 이제 득점까지 이뤄내는 수비 방법인데, 어, 사실 상대팀이 한 사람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이런 수비 방법을 택할 수 있다라는 것은 어, 명백한 좀 근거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 예를 들어서 점수차가 어, 많이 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상대팀의 패스 플레이의 퀄리티가 좋지 못하거나 어, 자기 팀의 이제 수비 커버 능력과 이제 반응에 좀 자신감을 많이 갖고 있는 경우 이제 이렇게 패스 코스를 좀 차단하면서 수적으로 이제 동률을 만들어서 이제 수비하는 방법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수비선의 이제 위치를 낮춰서 이제 골문을 좀 막기 위해, 위해서 좀 콤팩트하게 좀 형태를 빽빽하게 좀 구축을 하는 것인데, 이것은 상대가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을 제한시키면서 볼을 기준으로 팀에서 생각하는 치명적인 순에 따라서 좀 코스를 차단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의 치명도는 상대팀의 조합과 공격 패턴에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에 따라서 조금씩 수비 형태가 바뀌는 경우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혹시나 슛을 허용하더라도 이제 성공률이 가장 낮은 슛을 허용함을 좀 목표로 해야 되고, 수비 성공과 동시에 카운터도 항상 생각을 해야 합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오늘 주제인 파워플레이 수비에 대한 영상을 좀 보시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e tirar, vai calar minha boca. Mas não vai tirar. É pouco tempo. Goleiro linha tem que ter tempo.
Você quer que eu narre?
É, não vou prometer que eu vou embora, não. Se fizer quatro gols. Vamos ver o que vai fazer o time do Umuarama. Porque Olha o Sorocaba que é terra, sabe de quem é o Marcelo Rodrigues?
De quem é?
Viih Tube. O Big Brother.
YouTube. Torceu pra ela? Não?
Ah, torci pra Juliette. Sou campeão do Big Brother. Tá de brincadeira. Conseguiu o drible, bateu pro gol, defendeu o Johnny. O time do Umuarama lutando, um minuto e trinta, um minuto e vinte e sete agora para terminar o jogo. O Sorocaba chegando aos dez pontos no grupo A da Liga. Bate pro gol, defendeu o Johnny. O gol tá aberto, ele tenta de longe, lá dentro.
Ele que postou outro dia nas redes sociais, o filhinho dele fazendo uma defesa, o Vicente. Sensacional, já de luva, já pulando para fazer a defesa. Aí eu falei, ó, Dandan vai narrar um dia esse gol, é, é, o Vicente evitando um gol aí.
Vambora. Quantos anos tem o Vicente? Olha o gol mais